원로배우 신영균 회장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서울 땅 사천 평을 기부로 한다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제공한다 합니다. 근데 신영균 배우 회장이 뭐 서울대도 많은 돈을 기부를 하고 또 뭐 영화인들의 또 모임에도 기부를 하고 많이 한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 이승만 전 대통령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은 좌파들은 비난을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다면은 우리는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됐을 겁니다. 그래도 이분이 있었기에, 어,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자 기념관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기념관 음, 이사장에는 어, 전 국무총리가 뭐 되었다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는 초대 이승만 대통령을 우리가 길이 해야 됩니다. 북한에는 김정은, 김, 어, 김일성의 동상이 어, 기념관이 삼천 개가 넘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이 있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뭐 동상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냐고. 우리가 어, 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을 기리는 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고. 그래서 지금 늦었지만은 칠십 년이 지났지만은 그래도 뭐 지금 기념관을 이제 할 수 있다 하니까 뭐 국가에서는 뭐 정부에서는 뭐 얼마 주지 않는 모양입니다. 국민들 뭐 모금으로 아마 할 모양입니다. 국민들 모금으로 해서라도 우리가 과거를 잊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가 젊은이들이 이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기념관이, 기념관이 필요합니다.